교육테라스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 오랜만에 이 사회복지사 자격증 취득 관련해서 영상 촬영 한번 해보게 됐는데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죠. 그 자격증 과정을 마치고 나서 자격증 발급 및 신청하는 방법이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부로 해서 현재 변경이 돼서 그 내용에 대해서 좀 정리한 영상을 촬영해 봤습니다. 자, 메인 영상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기존에는 그 신청서를 어, 작-, 직접 작성해서 우편 제출을 진행하고 있었는데요. 자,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 이제 금요일부로 해서 이제 온라인 작성과 우편 제출로 현재 지금 변경이, 어, 되게 됐습니다. 신청서 작성만 온라인 작성으로 이 바뀌었을 뿐 나머지 서류는 우편 제출을 해야 하는 내용은, 어, 동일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사회복지사 자격증 발급 신청 방법에 대해서 이제 정리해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일단은, 어, 한국사회복지사협회 자격관리센터, 여기 링크 있죠? 하단에 남겨드릴게요. 하단 링크 참고해 주시고 여기 들어가셔갖고 접속하신 다음에 이제 메인 화면에 있는 온라인 자격증 신청하러 가기 그 아이콘을 클릭을 해 주시고요. 자, 두 번째 신규 바로 가기를 이제 클릭을 하신 다음에 실명 인증 해 주신 다음에 여기서 참고할 내용들이 있는데, 자, 첫 번째 신규 개인 회원 가입 또는 이전의 개인 회원 가입 후 사회복지사 전환을 하지 않는 회원은 신규 신청 대상자입니다. 자, 사회복지사 전환을 완료하고 소지한 자격증 등급이 상급, 이 급인 경우 개인 회원은 승급 신청 대상이고요. 자, 세 번째, 사회복지사 전환을 완료한 개인 회원은 이 재발급 신청 대상이고요. 마지막, 개인 회원이 소지한 자격증 등급에 따라서 신규, 승급, 재발급 아이콘에 따라 개수가 다르게 나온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세 번째로 해서 이 신청 정보 및 기본 정보를 이제 입력을 해서 다음을 클릭해 주시고요. 자, 신청 정보를 보시면은 자, 신청 협회 이 검색 버튼을, 어, 클릭하신 다음에 신청 협회 목록을 볼 수 있는데 여기서 이 신청서를 제출하는 협회를, 어, 선택할 수 있고요. 기본 정보로는 실명 인증 단계에서 입력한 성명, 외국인 여부, 주민번호, 휴대폰 번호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고, 자, 이 사진 등록은 찾아보기 버튼을 클릭해서 첨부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최종 학력 입력하는 부분들 많이 질문 주시고 계신 것 같아요. 자, 최종 학력 구분은 전문대학교 이상 졸업하신 분들께서는 기존 학력을 토대로 체크해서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전문학사 또는 학사를 취득하신 분들께서는 해당 학력에 맞게끔 해서 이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학교명 같은 경우에는 이 사회복지 교과목을 학점은행제에서 이수하셨으면은 국가평생교육진흥원을 이 검색하셔갖고 입력해 주시고요. 자, 대학교에서 이수하신 분들은 이 대학교명을 입력해 주시면 되십니다. 자, 세 번째 학과명 같은 경우에는 이 사회복지를 검색해서 입력을 해 주시고, 이 대학에서 이수하신 분들께서는 대학교와 학과명을 입력을 해 주시면 됩니다. 자, 입학일 많이 질문을 주시는데, 자, 사회복지 교과목을 처음 시작했던 일자를 입력을 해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수강했던 처음, 처음 수강했던 그 교육원에서 어, 시작 날짜 있죠? 그거를 입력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월 일까지 너무 정확하지 않아도 되는데 월까지 대충 맞춰서 입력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대학교에서 이수하신 분들께서는 대학교 입학일을 입력을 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최종 학력 입력까지 좀 설명을 드렸고, 자, 마지막으로 이제 다섯 번째 교과목 이수 정보 입력으로는 지금까지 이수했던 그 사회복지 교과목들을 모두 입력을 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천십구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에 교과목을 이수하신 이수를 체크하게 되면 기본 이제 필수 열 과목에, 어, 선택 일곱 과목 해서 필수 열 과목, 선택 네 과목으로 설정이 되죠. 이 이전에 하신 분들은 왜냐하면 열네 과목을 이제 하시는 기준이고, 이후에 이제 하신 분들은 열일곱 과목을 하셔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조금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전에 하신 분들은, 어, 반드시 체크를 해서 열네 과목을 입력해 주시면 되시고, 자, 현장 실습 입력을 해 주셔서 이제 신청서 출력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회복지 현장 실습 같은 경우는. 마지막 이제 구비서류는 학점은행제 이수자 기준입니다. 이거는 보시면은 첫 번째 최종 학력 증명서, 이제, 어, 또는 국가평생교육진흥원 학위증명서, 네, 이걸 이제 추-, 출력을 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학점은행제로 해서 학위를 따신 분들 기준입니다. 자, 두 번째 국가평생교육진흥원 성적증명서 이제 출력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수했던 과목들, 과목들 성적표를 출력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세 번째, 자, 사회복지 현장 실습 확인서는 원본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꼭 반드시 구비를 해 주셔야 됩니다. 이거 제출 안 하셔갖고 나중에 자격증 신청이 안 되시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자, 네 번째 추가 서류, 해당자만 제출하시는 건데요. 자, 사회복지 현장 실습 교과목의 수업기간 확인 필요자. 예를 들어서 국가평생교육진흥원 성적증명서에 사회복지 현장 실습 교과목의 이수 연월일이 이천이십 년 이월을 포함해서 그 이후인 자 중 보건복지부 장관 선정된 기관실습 실습기관에서 기관 실습을 하지 않은 자 분들은 제출 서류로 이 사회복지 현장 실습 교과목의 수업이 이천십구 년도 십이월 십일 일 이전에 시작된 사항을 증빙하는 교육기관의 발급 서류를 제출해 주셔야 되시고요. 개정되기 전 이 법령에 따른 교과목, 선택 교과목 네 과목 이상 이수 대상자 확인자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천이십 년도 이월 이후인 자 중에서 이제 제출 서류로는 이 사회복지 전공 교과목, 사회복지학 관련 교과목 일부 또는 어, 수업일이 이천십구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에 시작된 사항을 알리는 증빙할 수 있는 발급 서류를 제출해 주셔야 되고요. 자, 공통 및 별도 구비 서류 모두, 어, 발급일 기준 구십 일 이내 원본 서류만 심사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 예정과 안 됩니다. 최근 구십 일입니다. 그리고 단 사회복지 현장 실습 확인서는 구십 일 이후 서류도 이제 심사가 가능하다라는 점, 단 이제 원본이어야 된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사회복지사 자격증 발급 신청서 온라인 작성 완료한 후 출력한 신청서 및 구비 서류를 육 개월 이내 신청 소속 협회로 반드시 등기로 발송을 해 주셔야 됩니다. 또한 이 자격증 발급 수수료도 신청 소속 협회 계좌로 해서 입금을 해 주셔야지 완료가 되실 수 있다는 점. 자, 궁금하신 점은 협회 쪽에 문의를 해 보시는 게 가장 정확하겠죠. 자, 오늘은 그 사회복지사 자격증 변경된 그 자격증 신청 방법에 대해서 좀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은 또 한번 문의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구독과 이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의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